세계 최신의 요격기인 F-16 전폭기 7대가 우리나라 공군기지에 도착했습니다. 이번에 도착한 F-16 전폭기는 한국에 배치될 48대 중 선발대로서 미 국방성이 주한 미 공군 전략증강 계획에 따라 우리나라에 배치된 것인데, 이로써 북한 괴뢰 공군의 선제 기습 공격을 막는 데 크게 이바지하게 됐습니다. 나머지 F-16 41대는 82년 6월까지 모두 한반도에 배치될 계획입니다. 이날 공군기지에서는 미 공군의 해외 기지로는 처음으로 배치된 F-16 전투기에 대한 환영식이 베풀어졌습니다.